무엇인가를 열어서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왜 열어서 보여주냐? 생명을 전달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생명은 성경 안에 기록되어, 하느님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하게, 가장 어, 후회 없이 여기 지금 여기에서 하느님 나라를 사는 방법인지를 열어서 보여준 통로가 있으니 그것이 곧 성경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오 쪽에 보면 어, 성경은요, 행복과 연결된 책이라는 어, 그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행복에 대한 주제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또한 성경은 만남의 책이다, 만남을 전제로 한 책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성경에 대한 어, 입문 두 번째 시간은요, 저는 요 행복이라는 주제어와 그다음에 만남이라는 주제어에 집중해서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성경이 제시하는 기적의 기능은 뭐냐 하면요, 그 하느님이 지금 여기에 함께 계시다, 요걸 증명해주는 어떤 표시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기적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기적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기적을 보여주시냐 하면 하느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함께 계시고 어, 우리와 어, 동행하고 계시다라는 거, 요 사인으로서만이 기적이 갖는 어떤 최대한 어떤 기능을 보여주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성경 저자가 제시하는 해방의 핵심은요, 탈출이 아니라 앎이라는 거죠. 앎. 우리가 제대로 알았을 때 해방을 맛본다라는 겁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아주 본질적인 해방은요, 장소로부터의 탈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서 이 사건과 이 조건과 여러 가지 일들 안에서 하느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걸 알았을 때 탈출하지 않아도 나는 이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 이 고통의 의미를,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해방이지 여기를 도망가는 게 해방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